범띠 얼마나 좋아.
네.
물고기가 물고기 만난 해운년이잖아요. 황금 금붕어, 잉어 뭐 이런 형국이 되잖아요.
아, 잉어. 아, 네.
안녕하세요. 용불사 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어김없이 2022년도 미리 보는, 네.
범띠 얼마나 좋아. 물고기가 물고기 만난 해운년이잖아요.
물고기가 물을 만난 거죠.
물고기가 물도 만나고 뭐 금붕어, 황금 금붕어, 잉어 뭐 이런 형국이 되잖아요.
네. 아, 아, 잉어. 아, 네. 네, 네.
자기가 자기 해 완전히 내 터전이지.
네. 네.
복 터지는 터전.
네. 그만큼 좋다는 얘기예요?
무조건 고기라 그래서 다 좋지는 않아요. 식인상어가 있는 반면에 피라미, 힘없는 꼬랑지 빠지는 금붕어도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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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무조건 다 범이라 그래서 범이 같은 해운년에 만났다 그래서 다 좋다고는 보이지 않습니다.
네. 네, 네.
범띠 중에 25세, 37세, 49세, 61세, 뭐 73세 요렇게 범띠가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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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년에 좀 어떨까요?
이 범띠들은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이 조금 순조롭지 않을까.
음,
왜냐하면 너무 좋다 보니까 이제 좋은 것들이 들어오는 분들이 좀 많아요.
네.
좋은 것들이 들어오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너무 좋아서 오히려 안 좋은 해를 당하시는 나이도 있어요.
음, 네. 음,
나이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좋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막 날개 다는 형국이 될 거예요.
네.
날개 다는 형국이 되다 보니까 그래도 내가 조심하고 내가 나를 챙겨야 됩니다. 조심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겁니다.
네.
그래도 천간이가 보는 2021년도 신축년 마지막 남지 않는 범띠분들, 그래도 좋은 분들 참 많으셨을 거예요.
네. 네, 네.
많지만 소하고 범하고 이제는 바꿔야 되는 거죠.
네. 그쵸.
뒤집어지는 해운년이 되겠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자식들 하시고 아마 올해 좋은 분들도 내년까지 좋은 분들도 있을 거예요.
네.
힘든 한 해 잘 얼마 남지 않은 몇 달 조심하시고 내년에 더 좋은 것으로 대박 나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갑니다.
네.
다음에 조금 더 디테일한 거는 일러 드릴 테니까 끝까지 봐주시고 천간이하고 소통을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